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4월 4주차 업데이트 뉴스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스터 총력전 이야기인데요. 이건 중립분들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이벤트죠. 저번 주에 마족당이었잖아요. 이번 주부터는 에오딘의 성체입니다. 이벤트 내용은 심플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저녁 9시 30분 에오딘의 성체에서 등장하는 보스 몬스터가 신화템의 제작 재료를 100% 드랍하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중립 유저는 아무래도 관계가 없는 그런 이벤트인데 굳이 관계성을 찾아보자면 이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에스카로스와 에오딘의 성체 이용 시간이 3시간 증가됐다는 거. 에스카로스도 3시간 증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푸시가 한 개 있다는 거. 푸시는 4월 29일 토요일 오전 10시에 날라오는데요. 구호증서 3개랑 전투지원 상자 2개 날라옵니다. 구호증서 같은 경우는 어쨌거나 사용하는 거니까 고마운 부분인데 전투지원 상자 2개 같은 경우는 빈정이 조금 상해요. 저번 주 마족들의 땅, 그거에 맞춰서 야이셋이 엄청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이번 주에는 에오딘, 이실로테, 군터의 응징, 그리고 전설템 4종 이 아이템들의 상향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에오딘의 부츠, 에오딘의 장갑, 에오딘의 수정 스탯이 플러스 2씩 늘어났고요. 이실로테의 보호, 요정총사, 덱스 5, 이실로테의 보호, 마법사, 인트 5, 군터의 응징, 힘 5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4개의 전설템도 상향이 됐습니다. 미노타우루스의 가죽망토, 오우거킹의 가죽 부츠, 나이트발드의 장갑, 힘이 플러스 1씩 더 상승됐고 시어의 각성심한 같은 경우는 INT가 플러스 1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1일 퀘스트가 한 개 있습니다만 이번 1일 퀘스트는 몬스터 도감 관련은 아닙니다. 이벤트 기간은 5월 3일 일주일간이고요. 아임 100을 소모하면 예배당 이동주문서 한 개를 획득합니다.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 이벤트 던전으로 이동되는데요. 이벤트 던전에 제사장 나그바스의 분신이 등장해요. 얘를 잡으면 이것들을 어쩌면 얻을 수도 있다입니다. 여기 획득 가능한 주요 보상이라고 써있잖아요. 주요. 이거 말고 다른 게 또 있을 거예요. 잡템들 막 있는데 아마 잡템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이런 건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망자의 영혼석이라던가 퓨어 엘릭서, 이 정도는 좀 한두 개씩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여기서 망자의 영혼석이 어디에 쓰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좀 간단히 보겠습니다. 망자의 영혼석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에스카로스 셋이나 듀페리온 어쩌고 이런 고급 장비들을 제작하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한두 개 필요한 게 아니고 왕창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모자라서 제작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실제로 영혼석 같은 경우는 다이아로 거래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40다이아, 50다이아 이렇게 거래가 되기도 해요. 그리고 이런 데도 들어갑니다. 에스카로스를 진 에스카로스로 도전할 수 있거든요.
이게 성공 확률 20%예요. 그런데 여기 들어가는 재료 중에 하나가 에스카로스의 결정입니다. 이게 20개 필요한데 망자의 영혼석 50개로 결정 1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1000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냥 미치광이 게임입니다. 미치광이 게임. 업데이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신화 아이템이 추가됐습니다. 에오딘의 각반, 방어 10에 콘 5에 리덕 무시 플러스 10, 지속 데미지 감소 플러스 50%. 그리고 정말 안 좋은 소식입니다. 신규 희귀 등급 변신 4개가 추가됐습니다. 변신은 타락한 수도자, 참회의 수녀, 희생의 성직자, 배반의 priest 이것들인데 사실 이 옵션들은 중요하지가 않죠. 옵션들은 하나도 안 중요하고 컬렉용이에요. 컬렉용. 컬렉을 보시면 어마무시하게 나왔습니다. 리덕 1, 무기막기 2%, P30, 방어 2, 스펠 파워 1, 명중 1, 마방 3, 콘 1, 경험치 획득량 증가 1, 데미지 1까지 총 10개의 컬렉이 나왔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변신들이 합성으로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다들 예측하셨겠지만 아마 특별한 어떤 경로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는 그것들로 보이거든요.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거 관련한 패키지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패키지 목록 보시면 여기 있죠? 타락한 수도자 이렇게 있는데 이 밑에 목록들이 전부 합성으로 획득하는 그 변신들이 아니에요. 포노스 시리즈, 엘모 시리즈, 성지 드워프, 무덤 가디언 이것들 전부 합성으로 획득할 수 있는 그것들이 아니잖아요. 영웅들도 마찬가지. 각성발록, 세바스찬, 불데스, 골데스, 뭐 기타 등등. 뭐 전설은 좀 제외고요. 아무튼 이 목록을 봐서 좀 생각할 수 있는 게 한마디로 NC가 매출을 뽑아내기 위해서 내놓은 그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것은 내일 패치 노트를 보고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내일 TJ 쿠폰 변신 사용할 수 있죠. 아침 일찍 돌리고 결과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서버 이전은 있습니다. 60레벨 이상 캐릭터고요. 17레벨 이상 혈맹만 혈맹 이전 가능합니다. 데포르주부터 이실로테 기존 서버는 여기서 이동이 가능하고 그림리퍼와 발록 서버는 서로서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기르타스 서버는 기르타스 서버 안에서만 이동할 수 있어요. 혈맹 월드 이전부터 보겠습니다. 4월 26일 수요일 저녁 6시부터 4월 28일 금요일 저녁 6시까지입니다. 캐릭터 이전은 시간이 좀 다릅니다. 4월 28일 금요일 저녁 6시부터 4월 29일 토요일 저녁 11시까지입니다. 이번 주에도 주말 제작 나왔습니다. 가장 먼저 전체 서버인데요. 퓨어 엘릭서 250개, 상급 변신 뽑기 팩 100개, 상급 마법 인형 뽑기 팩 100개, 드다 1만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림리퍼와 발록 서버는 도전할 수 없는 특별 제작입니다. 에카셋 도전할 수 있고요. 58지와 68지 도전까지 있습니다. 이것은 그림리퍼와 발록 서버 전용 도전인데요. 스톤 주머니 6개로 벨트에 도전할 수 있는데 성공하면 영웅이고 대성공하면 전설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보이지 않지만 실패도 있죠.
성공 대성공만 있는 게 아니고 실패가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밑에는 목걸이입니다. 6개로 도전해서 성공하면 영웅 목걸이, 대성공하면 전설 목걸이입니다. 패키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금 패키지인데요. 이것들은 11만원 패키지죠. 캔라웰의 고귀한 상자 패키지, 캔라웰의 변신카드 상자 1개, 최상급 카드 뽑기팩 3개, 신비한 카드 뽑기팩 5개, 드다 300개, 크리스터의 고귀한 상자, 크리스터의 마법인형 카드 상자 1개, 최상급 카드 뽑기팩 3개, 신비한 카드 뽑기팩 5개, 드다 300개입니다. 이실로테의 신성한 상자는 그림리퍼와 발록서버 전용 패키지입니다. 이것도 11만원으로 보이고요. 이실로테의 변신카드 상자 1개, 신비한 카드 뽑기팩 3개, 이실로테의 지원품 상자 3개, 드다 300개입니다. 그리고 기란성 상인의 교역품이라고 해서 나왔는데 이게 제가 아까 말했던 신규 희귀들이 나오는 그 패키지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나그바스의 예배당. 이거 3개 주는데 뒤에서 목록표 볼게요. 그리고 기란성 상인의 증표 1개 있는데 이것은 제작에 사용되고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300개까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패키지의 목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신규 변신 4개 이렇게 있고, 그리고 포노스, 엘모어, 성지, 무덤 가디언, 그리고 운 좋으면 영웅, 진짜 대박 터지면 전설인데 대박은 거의 안 터집니다. 없다고 생각하세요. 아무튼 신규 변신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구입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선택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정해진 확률에 따라 내가 원하는 걸 갖고 갈 수는 없다는 거. 그리고 증표가 있지 않았습니까? 증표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증표 한 개로는 드다 100개 만들 수 있고, 증표 2개로는 신비한 카드 뽑기팩 2개입니다. 그리고 증표 4개로 나그바스의 예배당 희귀변신 카드 상자 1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패키지 팔아먹으려고 진짜 발악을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증표 4개로 만드는 이 희귀 카드 상자에서는 이 4개 중에서 1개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선택은 불가능하다는 거. 여기서부터는 다이아 패키지 내용입니다. 2000 다이아로 보이고요. 암흑룡의 스톤 주머니 패키지, 가이아의 스톤 주머니 22개, 최상급 카드 뽑기팩 1개, 코인 상자 3개, 증표 1개입니다. 이것은 그림리퍼와 발록 서버 패키지입니다. 내용은 비슷한데 여기만 달라요. 최상급 카드 뽑기팩이 아니고 신비한 카드 뽑기팩 2개입니다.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암흑룡의 증표 이벤트 컬렉션에 사용됩니다. 이 컬렉 2개가 오늘 삭제되지 않습니까? 삭제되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죠. 필요한 증표 개수는 똑같이 4개고 6월 28일 수요일까지 사용하는 이벤트 컬렉입니다. 제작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언제나의 그거죠. 증표 2개로 영웅카드 선택상자 도전하는 거. 성공하면 이거고 실패하면 신비한 카드 뽑기팩. 증표 2개로 코인 상자 2개, 증표 4개로 속성 세공주문서 선택상자.
그리고 증표 8개로는 영웅카드 상자 확정입니다. 해서 여기까지 업데이트 뉴스 내용이었는데요. 중요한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일단 에스카로스 3시간 증가했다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1일 퀘스트 이거는 내일 직접 해보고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일 TJ 쿠폰이죠. 다들 파이팅입니다. 내일 서버 열리면 최대한 빨리 돌리고 결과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내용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삭제되는 아이템 종료하는 이벤트, 그리고 1영상 1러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삭제되는 아이템 종료하는 이벤트 간단하게 정리하고 1영상 1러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몬스터 도감 1캐 종료되죠? 이 상자도 삭제되기 때문에 점검 전에 포장지 전부 뜯으셔야 되고요. 진주랑 전강은 6월 28일 점검 후에 삭제됩니다. 라인분들의 이벤트였던 마족당 이벤트가 종료되면서 3시간 추가 이용하던 거 없어졌고요. 그리고 푸시로 왔던 전투지원 상자, 이거 삭제되는 부분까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구호증서는 6월 28일 점검 후에 삭제됩니다. 요일변신 푸시 왔던 것들 대부분 삭제됩니다. 메티스 주문서, 메티스 음식, 상급 하프팩, 기타 등등 꽤 많기 때문에 혹시 남은 것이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판매가 끝나는 패키지가 많습니다. 가장 먼저 수정 패키지 판매 종료되고요. 그리고 성장 패키지 2개 이렇게도 판매 종료. 엘릭서 보급상자 판매 끝나고 엘리온의 성장 물약 패키지까지 판매 종료됩니다. 헬리오스의 성장 물약은 한정 제작이나 주말 특별 제작에 사용되고 있는데 점검 후부터는 제작 재료가 변경된다는 거, 이 부분까지 체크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컬렉션 가이아의 증표 2개 끝납니다. 경험치 획득량 증가 5%, 물방 1, 힘3, 덱스3, 인트3 이거 전부 삭제된다는 거. 이벤트 제작에서 발록의 증표, 에피소드 기념주와 가이아의 증표 이거 관련 제작들은 전부 삭제가 됩니다. 패키지 구입하셨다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해서 내용 여기까지인데요. 내일 아침에 TJ 쿠폰 변신 돌릴 생각에 두근두근합니다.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일어나자마자 돌릴 생각인데 이번에는 하나 떴으면 좋겠네요. 자랑하는 자 1명과 한탄하는 자 10명 있지 않습니까? 내일 아침에 저는 자랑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마지막 1영상 1러시 뇌신검 질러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7짜리 띄운 건데 욕심 없이 9까지 가겠습니다. 일단 8부터. 아, 요즘 이상하게 8이 안 뜨네요. 8이. 왠지 8에서 9는 연타로 다이렉트로 딱 뜰 것 같은 느낌인데 7에서 8이 계속 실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 재물 줬다고 생각하고 긍정의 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TJ 쿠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